다랭이팜에서 유자청이 왔습니다. 지난 세일 때 음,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음, 여태 못 올리고 있다가 인제사 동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유자청 먹어보니까 음, 상큼하니 참 좋아요. 이게 음, 샐러드 할 때도 좋고 그냥 이렇게 물에 타서 따뜻한 차로 마셔도 좋고요. 또 시원하게 마셔도 상큼하니 마시기 참 좋아요. 유자 껍질까지 이렇게 다 해서 정성껏 만들어서 이렇게 착한 가격에 또 세일을 해주셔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음, 이렇게, 이렇게 또 한 잔 탔어요. 그래서 따뜻하게 타서 먹으니까 상큼하니 맛이 있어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